재작년에 이 교수님 생일은 심장외과에 긴급 환자가 있어서 밤을 꼬박 새우셨고, 작년도 비슷하네요. 아마 수술실에서 보냈을걸요?
이 교수님의 일정으로는 올해도 수술실에서 보낼 가능성이 높아요.
집도의 스케줄이 확실히 빽빽한 편이긴 하죠.
아니면 다른 일정을 옮기고 생일 당일엔 둘이 맛있는 거라도 드시고 오는 게 어때요?
무슨 얘기야? 퇴근하고 맛있는 거라도 먹으러 갈 생각인가?
네, 네, 맞아요. 제가 저녁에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요. 그러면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아, 수간호사님께 가봐야 해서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
그럼 식당에 대한 얘기는 다 한 건가? 여기 막 일을 마친 배고픈 의사가 하나 있거든. 심지어 약속도 없고 동료도 다 퇴근한 것 같고. 우선 사무실로 가자. 별일 아니야. 그냥 건초염 의심 증상이 조금 있어. 괜찮아. 그렇게 심각한 정도도 아니야. 그냥 좀 쉬면 돼. 마침 집에서 며칠 쉬어야 하기도 하고. 잠깐만 기다려줘. 서류 좀 정리해서 가져가야 하거든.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맨날 보는 서류들이야. 알았어. 두고 갈게. 어떻게 해야 네가 날 믿으려나? 몸수색이라도 해야 할까?
어, 이게 헌터의 수색법인 건가? <laughs> 등에 주머니가 달린 옷이 어디에 있다고? 불만 없어. 아주 전문적이라 너무 편해. 나만 수색하는 거야? 내가 며칠 쉰다고 얘기한 뒤로 누군가의 입꼬리가 내려올 생각을 안 해서 말이지. 매일 오려고? 바라던 바야. 아니야, 딱 좋아. <laughs> 설마 내 손도 그 큐티 램램처럼 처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건 아니겠지? 어,
맞으시죠? 국제 택배가 있는데 여기에 사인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부모님이 보내주신 거야. 아마도 생일 선물이겠지. 항상 부모님이 보내주신 선물 때문에 생각나는 편이야.
그리고 올해는 내 옆에서 부모님보다도 먼저 내 생일을 챙기기 시작한 사람이 있어서 잊으려고 해도 잊히지 않더라고. 그 인터뷰 질문에 대한 답 아직도 알고 싶어? 두 분은 방문하신 곳의 특산품을 모으시는 걸 좋아해. 그리고 내 생일이 되면 그걸 한 번에 보내주셔. 가끔은 그 물건들을 받고 나서야 두 분이 지금 어느 지역에 계신 건지 알 때도 있어. 이건 현지 민간 예술 속 환상의 동물이야. 악몽은 안 꿀 수 없어. 그냥 꿈속의 그 괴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. 아버지가 적어둔 걸 보니 이 나무 조각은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길 기원하며 부족장이 직접 조각하는 거라고 하네. <laughs> 난 다 컸는데 어떻게 더 크라는 거지? 여기 이 선물들은 모두 각자의 이야기가 있어. 그리고 가장 인상 깊은 선물이라면 어떤 구체적인 선물이 아니야. 어릴 적 어느 해 내 생일날에 부모님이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셨어. 생일 당일에 낯선 사람이 건네는 첫 번째 축하는 일 년 내내 영험할 거라고. <laughs> 그리고 두 분은 정말 생일 당일에 날 데리고 거리에서 낯선 사람과 만나게 하셨어. 커서 생각해보니까 두 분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어린 내가 나가서 다른 사람과 어울리길 바라신 것 같아. 사실 그때 내가 낯선 사람의 축하를 받았는지 가물가물해. 대신 그저 그 말이 잊히지 않은 것이. 어쩌면 그해 생일 이후 몇 년 동안 일 때문에 멀리 가신 부모님과 함께 생일을 보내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.
생일 파티를 할 생각이라면 저희도 같이 할 수 있을까요? 이 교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을 갖고 싶었거든요.
이 별장은 저도 가봤어요. 꽤 만족스럽더군요. 저도 껴도 될까요? 이주임 생일은 저도 같이 보낸 적이 없어서요.
이분은 소아과의 성주임님이에요. 이주임님과도 친한 사이고요.
여긴 공기가 정말 좋아요. 가을 풍경도 아름답고요. 별장 시설도 좋아서 파티하기에 딱 좋을 거예요.
여기로 할 거면 제가 운전할게요.
그렇다면 전 생일 파티에 필요한 장식품을 준비할게요.
직접 차릴 생각도 했는데 제대로 쉬지 않는다고 감시관한테 혼날까봐 참았어. 다 알면서 일부러 물어보는 거야? 오늘 임무는 많았어? 나하고 저녁까지 같이 먹느라 너무 피곤한 건 아니고? 네, 분부대로 하죠. 생일 케이크를 바로 이렇게 자르려고?
이 케이크가 나한테 주는 의미는 남달라. 그러니까 케이크를 먹기 전에 네가 더 하고 싶은 말은 없어? 역시 너 혼자 부르는 생일 축하 노래가 더 듣기 좋아. 네가 내 생일을 그냥 보내고 싶지 않다고 했으니 이제 앞으로 네가 불러주는 이 생일 축하 노래를 매년 들을 수 있는 건가? 너한테 말하면 내 소원을 이뤄줄 건가? 하지만 내 소원은 지금 이뤄지고 있어. 교수님만? 약속한 거야. 앞으로의 생일엔 항상 내 곁에 있어야 해. 이 케이크는 네가 직접 만든 거야? 맛있네. 아주 마음에 들어. 파티도 준비하고 케이크도 만드느라 힘들었겠네. 난 집에서 쉬기만 했는데 아무것도 못 도와주고. 지금처럼? 그러면 케이크를 먹여주는 건 어때? 음, 아주 맛있어. 근데 조금 더 달면 좋겠다.
단 건 상대적인 거야. 내 마음속에서 더 단 걸 맛봐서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어. 왜? 그렇겠네. 앞으로 단 걸 먹고 싶을 때마다 네가 필요하겠어. 너랑 함께 있을 때만 만족스러울 정도로 달콤하거든.